하민아, 생일 축하한다. <laughs> 잘 살아라. 뉴진스 파워퍼프걸 느낌으로 플레이브 러프보이즈를 만들어봤습니다. 일단 하민이, 은호, 예준이, 우리 뱀비, 노아까지 이렇게 5명. 이 5장은 제가 갖고 나머지 뽑은 것들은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나눠줘야겠습니다. 아직 몇 주나 남았지만 굉장히 기대가 되는군요. 그럼 안녕. 하민생카 가기 전전 전날이지만 당장 내일 서울로 떠나기 때문에 준비를 마쳤습니다. 일단 뭘 했냐면 이 갤럭시 워치도 이렇게 하민이 얼굴로 바꿨고요. 이 깨구리 같은 표정을 좋아해가지고 이걸로 바꿨습니다. 이건 제 출입증 홀더인데요. 하민이 학생증 꺼내서 탁 이렇게 이거 메고 다니겠습니다. 친구가 옛날 문구점에서 고양이 지갑을 사줬거든요. 투명 포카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준비 완료! 생카에서 봐요. 안녕! 준비 끝! 10시까지 나갈라 했는데 좀 일찍 나가야겠다. 아니야, 난 간헐적 부지런함이야. 서울, 특히 고양시까지 올 자신이 없다. 오늘 내 계획을 말해줄게.
하민이 생일 파티 1, 혜빈이 생일 파티 2, 하민이 생일 파티 3 아니야?
응. 응. <laughs> 맞긴 해. 하지만 다릅니다. 다 각자 다른 테마의 생일 카페가 있다고요. 홍대입구역에 있는 거 2개, 합정역 앞에 있는 거 한 2개. 그래서 총 4개.
잘가, 다음에 봐.
갈게, 예. 다음에 노아 생일 파티 때 올게. 노아 생일이 2월이거든. 안녕, 빠빠이. 날씨 좋다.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?
저는 은호랑 하민이에요.
원래 한 사람당 하나씩만 줄라 했는데 선물이에요.
아, 감사해요.
<laughs> 받으려고 드린 건 아니었는데.
아, 아니요.
감사해요.
근데 왜 다들 줄 서 있느냐.
맞아. 근데 요새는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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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스페셜 하나 하셨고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.
네.
저희 드레스 코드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네.
헉, 맞아요. 이것 때문에 이걸 산 거예요.
저쪽에서 음료 교환 먼저 해주시고 이쪽에서 럭키 드로우 진행하시면 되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다 고양이 아니면 개구리. 이렇게. 얘는 아니겠죠?
아니에요.
<laughs> 아까 밖에서 갔다. 야, 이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꾸며놨을까? 소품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. 하민군 생일 축하해. 내가 이렇게 왔다. 몰리스 피크닉. 헉, 위에도 있어. 근데 여기 거 예쁘다. 그쵸? 맞나 보다. 귀여워. 마카롱 시켰어. 너무 귀여워. 감사합니다.
잠시만요.
다 계속 조심히 귀가하래. 착한 고양이. 야, 사람들 진짜 그림 잘 그린다. 엘리트 건가? <laughs> 왜 사랑하는지 이유가 안 보여. 아, 이거 귀여움이구나. 귀여움.
아, 맞아요.
<laughs> 사람들 광기다, 이 정도면. 귀여워에 귀여워 한 스푼 더 얹기. 좋아요. 오케이. 이게 진짜 귀엽다. 귀엽다. 잘 먹을게, 아미나. 네가 사주는 거다. <laughs> 아, 다 녹아간다. 혹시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?
네?
누구 제일 좋아하세요?
예준이.
6시 40분이 버스라서 안 가면 내일 출근을 못해요.
아, 맞아.
<laughs> 와, 진짜 대박이다. 이런 거 어떻게 만들어요?
밑에 연하게 나와요.
그거 하면 저도 이거 할래요.
뭐예요?
참가할래요. 어, 맛있어.
저 받은 걸로 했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. 잠깐만 이거 찍어야 해. 너무 귀엽잖아요. 아니 이거 너무 딱 맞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귀랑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해야겠다. 이벤트 배경. 고마워요. 덕분에 좀 다채롭게 찍었어요. 안 그랬으면 그냥 이것만 포카만 들고 계속 찍었을 텐데. 찍으십시오. 네, 터치. 최대한 멀리서 봐야 잘 보이는 아이돌. 어두워야 잘 보이는 아이돌. 아, 고양이를 찾습니다. 아미나 사랑. 안녕하세요. 저 초코라떼랑 쿠키 하나씩 이렇게 주세요. 네. 개 귀여워. 나는 없는 공식 부방. 부럽다. 미친 거 아니야? 개 귀여워. 부러운 시간표. 개 귀엽다. <gasps> 미쳤다. 개 귀여워. 미공포 좋겠다. 아, 클리어 포카. 아! 둘 다 어두워.
네, 원하시는 포토카드 2장 고르실 수 있어요.
얘랑 이거 마지막. 감사합니다.
하민이가 기대하고 있어서 꼭 해주세요.
당연하죠. 하민아, 하민아 보고 있지?
하민아 사랑해.
내가 열심히 <laughs> 내가 <laughs> 혹시 대기표 뽑으셨어요?
쓴 거 많이 마셔.
아니요, 그냥 현장 대기표. 아, 감사합니다. 5번 했는데 5개 다 5등상이었어. <laughs> 눈물 나. 귀여워. 이거 진짜 귀엽다. 귀여워. 여기 게 제일 산뜻하네.
음료가 없이 배송비를 저희가 내주는 식으로 하고 있어요. 나오시면서 럭비 참여하시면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
주문 도와드릴까요?
재밌게 놀다가 플리야. 알았어. 재밌게 놀다 갈게. 개 귀여워. 이게 뭐야. 귀여워. 귀여워가 이름인 줄 알겠다. 맨날 귀여워라고 들어서 첫돌 축하해. <laughs> 진짜 첫돌이네. 아니 고양이 추로 있는 거 진짜 귀엽다. 아, 이 동장이네 저거는. 아, 진짜 귀엽다. 저렇게
아이고.
그래도 마이크를 잡으렴. 오. 플레이브 계속해야지. <laughs>
기프티콘입니다.
우와, 이거 되게, 이거 어제 그제 거 아니에요?
혹시 멀리서 오신 분 계세요?
그쵸? 센스쟁이다.
한 번 더. 한 번 더? 아, 한번 해보자. 어떤 거? 아이디어를 떠올.
<laughs> 결혼 갑자기 왜 물어봐? <laughs> 갑자기 결혼은 왜 물어봐?
여자친구분도 결혼 생각 있으신 거예요? 한번 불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수상하게 결혼 <laughs> 여부에 대해 묻는 아이돌 뭐지?
네.
근데 이때 노아가 말을 더 많이 한 적 그쵸?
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. 저희 곧 데뷔하거든요.
맏형 해보게.
저희가 좀 널리 널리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도 눌러주시고 저희 팬도 해주시고 축하하러 가겠습니다.
눈물 나. 나 이때 못 보겠어. 느려서 이때 막 시청자 40명 있었다고 한 그럴 때.
이렇게 남자친구랑 같이 나중에 콘서트도 와주시고 하면 좋을.
<laughs> 잘생겨서 짜증나. 그래, 이렇게 고개 내미는 거 유죄. 이렇게 밑에서 내려다보는 거 유죄. <laughs> 나도. 귀여워. 귀여워. 감사해요. 다들 고맙습니다.
못하겠네.
이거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. 마지막에 이제 그치? 우리 대박이야. <laughs> 1등.
상품 확인 한 번만 해주시고요. 다음 분. 네.
잠깐만. 됐다.
발바닥 IA.
네.
다음 트래커 하나에요. 링 하나에 미니 드릴게요.
오, 키링 대박. <gasps>
네, 상품 받으신 거 확인 한 번만 해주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다음 분 영수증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.
이거 지금 이 사람 <laughs> 엄청난 트래커들. 트래커.
까세요 빨리.
교환 연장. 교환 원장. 저 할 게 없어요. 저 트래커 한 장밖에 안 나와가지고.
진짜요?
네, 옆에 분도 같이 그거 해요. 뭐 혹시 중복 있으면은. 지금 완전히 지금 동대문 시장 뭐야 갑자기. <laughs> 개웃기다.
골라 골라.
현장 입장. 제발 되라. 아, 없다. 바로 가면 되겠다.
근데 오늘 쿠키 품절이라고 떴어요.
아, 하지만 눈앞에 보이는.
저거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으아, 아메리카노가 몇 잔째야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라. 이거 다이소 거네. <laughs> 이거 뭐야? 하민 씨 저희 집 앞 맨날 알바생 닮았어요? 하민 인턴님 생일. 아, 그래서 뒤에서 전화 받는 거구나. 귀엽네. 하민이 도와줘. 캔 넘버 700. 하민아, 힘들다. 이게 맞는 거냐? 하루에 5개 생각. 현실이 됐어. 그래도 화이팅.
그럼 지금 위에서 기다려도 괜찮아요? 네, 감사합니다. 잠깐만. 우와, 개 잘생겼어. 저 눈이 너무 억울하게 돼 있지 않아요? 저는 그러니까 저 잠깐만 <laughs> 조금 개 귀여워. 케이콘 그거구나. 아, 다 와요? 저거 때문에. <laughs> 아, 저거 하루에 하나씩만 주니까.
29, 30이 똑같고 31일, 1일이 이렇게 그렇게 달라가지고.
네. 아, 1일이 다르구나. 그럼 31일에 오는 거죠? 개 귀여워. 뭐 먹지? <laughs>
원래 있던 애처럼.
아, 또 잘 안 보인다, 햇빛 때문에. 어두울 때 잘 보이는 우리 아이돌. 고영이가 주인공이네. 밤에 불이 켜지면 좀 예쁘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이게 무슨 구도지? 등시대 그래, 이걸 보러 왔어. <laughs> 이거는 솔직히 찍어야 한다. 인정. 인정. 미쳤다. 다른 세상인데 여기는.
아, 따라오신 거죠? 오른쪽으로 도시는데 돌아오시는 건 안 되세요. 한쪽 방향으로만 20분간 천천히 구경해 주시면 되시고요.
아, 천천히.
하민이 편지 저쪽에 있고 앉아서 촬영도 가능하세요.
이거 짱레이브 그거잖아요. 갖고 싶었는데.
편지 찍으셨어요?
편지요? 편지 못 봤어요. 아, 못 봤어요. 이거 지금 나눔에 눈이 멀어가지고. <laughs> 여기가 약간 원본 사진이 많아가지고 좋지 않아요? 저는 사실 팬아트보다 원본 더 좋아해서. <laughs> 아, 무대 진짜 조금만 더 해줬으면 좋겠다. 솔직히 이 노래 하나에 무대 하나 좀 괴롭습니다. 영업할 때 무조건 이걸로 보여줘야 돼. <laughs> 음중에 나왔다니까 이러면서 무조건 이 무대만 보여줘야 돼. 귀엽네. 배경 뒤에 나오는 그 뮤비. 레전드. 타입 어쩌고. 너무 귀여워. 이 뿌듯한 표정 너무 귀여워. 아.
귀여워. 귀여워. 제발 계속 5등상 꼴등만 나왔는데 이때까지.
키링이 난이도가 높은데?
아, 난이도가 높은데.
아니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7등.
밴드 밴드.
7등 밴드.
두근.
8등. 아, 그래도 안 겹쳤다.
아니, 근데 저 키링 드리고 싶었나 봐요.
감사합니다.
손이 여기로 가.
<laughs> 주셔도 되는데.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 아, 네.
근데 이게 그 찍을 때 이게 안 나와가지고 이거를 아, 그 둘 다 그거예요.
어디서 서야 되는지 아세요? 아, 상관없어요?
응, 둘 다 그거고 이거 참고하시라고.
아. 어머나. <laughs> 어머나.
저는 급해가지고 못했거든요.
이 센스쟁이 플리드. 여기 있어야 되나?
근데 이게 좌우 반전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저도 거기서 찍긴 했.
아, 안 돼! <laughs> 어떡해. 너무 잘 나왔어. 아, 네, 포즈 알려주셔가지고. 아, 이렇게 또 은인입니다. 다 찍었습니다. 구도가 괜찮죠?
오, 괜찮네요.
구도. <laughs> 차 오니까 조심조심. 지금 이거 목숨보다 소중한 걸 들고 다니기 때문에 <laughs> 차에 치이면 안 돼. 아니, 진짜 너무 더워요. 여기 다닐 땐 차라리 나은데 들어가서 영상 찍고 사진 찍고 뭐 받고 짐은 한가득이고 이러니까 더 덥다, 그쵸? 노안 겨울이니까 빼고 은호 밤비 예준이 어떡하지? <laughs> 여름에 어떡해?
아, 도우도 왜 5월 고맙다.
<laughs> 태어나줘서 고맙다.
태어나줘서 고맙다 일단.
<laughs> 가요. 가세요. 재밌게 놀다 가시고 나중에 또 연락해요. 진짜 연락 안 하면 <laughs> 섭섭해 할 거니까. <laughs> 조심히 가시고 갈게요. 안녕. 안녕 안녕. 혼자가 되었다. 하지만 너무나 알차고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. 이제 아까 알려준 대로 합정에서 생일 광고 보고 그러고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. 이건 집 가서 뜯어볼게요. 안녕. 안 돼.
짠! 카페대로 분류를 해서 소개를 하려 했거든요. 근데 그럴 수 없었어. 너무 짐이 방대해서 이게 뭐 기본 특전인지 디저트 특전인지 어디서 나눔을 받았는지 구별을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냥 컵홀더는 컵홀더대로, 엽서는 엽서대로, 이 포토카드는 포토카드대로, 여기는 스티커, 셀프 사진관에서 찍은 거, 떡메랑 영화 티켓, 럭키 드로우 뽑은 거랑 간식으로 쫌쫌다리 받은 것들, 키링하고 캔배지까지 이렇게 한상 차림으로 받았습니다. 내 생일 선물도 이렇게 많이 받지 않는 것 같은데 덕분에 이런 것도 받아보네. 하민아 생일 축하한다. 컵홀더는 이렇게 책상 옆에 정리를 해놨고요. 다이소에서 이 보관함이랑 속지를 사왔는데 포토카드랑 엽서를 여기다 넣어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